이사부는 신라 이십이 대 지증왕, 이십사 대 진흥왕 시대의 장군이고 정치가입니다. 이사부는 성씨가 김씨이고 신라 십칠 대 내물왕 사세손이다. 신라 이십이 대 지증왕 때 국경지역을 다스리는 관리가 되어 거도의 모략을 답습하여 말놀이로 가야국을 속여 취하였다. 신라 이십이 대 지증왕 십삼 년 오백십이 년에 이르러 아슬라주 군주가 되어 우산국을 병합하기로 계획하였다. 우산국 사람들이 어리석고 사나워서 위력으로 항복받기가 어렵고 계략으로 굴복시킬 수 있다고 생각하였다. 이에 나무로 사자 모형을 만들어 전선에 나누어 싣고 우산국 해안에 다다라 거짓으로 고하여 말하였다. 너희들이 만약 항복하지 않으면 이 맹수들을 풀어놓아 밟아 죽이겠다. 우산국 사람들이 몹시 두려워 곧바로 항복하였다. 신라 이십사 대 진흥왕 제이 십일 년 오백오십 년에 백제가 고구려 도살성을 쳐서 빼앗고 고구려가 백제 금현성을 공격하여 함락하였다. 진흥왕이 고구려와 백제 군사가 피로한 틈을 타 이사부에게 군사를 일으켜 공격하게 하여 고구려 도살성과 백제 금현성을 취하여 정축하고 군사를 머물게 하여 지켰다. 이때 고구려에서 파견한 군사들이 와서 백제 금현성을 공격하였으나 이기지 못하고 돌아갔다. 이사부가 고구려 군사들을 추격하여 크게 이겼다.